아! 건의함 시간이 돌아왔다. 다들 중간고사는 잘 봤니? 일단 나는
선생님 반대손 아니에요?
맞다. 자, 다시 이어가 볼게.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그동안 뭘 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? 첫 번째로는 MT가 있었지. 다들 재밌었지만 조금은 아쉬웠다는 의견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좀 더 노력할게. 미안해. 하지만 재밌었다는 의견이 많아서 정말 좋았어. 다들 잘 즐겼지? 두 번째로는 출범식이 있었는데 우리의 헌진호와 태호 공주의 활약이 정말 빛났던 공연이었지. 다른 학과들 공연도 재밌었지? 다들 잘 즐겼다고 의견들을 줘서 정말 다행이었던 것 같아. 넘어가요. 자, 이제 진짜로 건의함 영상 시작해볼게. 4월달에는 1학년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도 했고 건의함에도 건의사항이랑 질문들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.
사물함 언제 <coughs> 선생님?
오, 그래? 사물함 언제 생기냐는 질문이 들어왔었는데 사물함은 4월 중순에 다 배치됐는데 늦게 공지해줘서 우리가 정말 미안하고 내가 정말 미안하다!
과잠은 언제 신청 가능해요?
오! 정말 좋은 질문이야. 과잠 신청할 시기를 놓쳤는데 또 언제 구매 가능하냐라. 5월 중으로 과잠 수요조사 할 예정이니까 신청자가 많으면 2학기 때 추가로 받을 예정이고 신청자가 없으면 내년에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아.
SNS 활성화해주세요.
SNS 활성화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질문이 있네. 아, 또 우리가 누구야? 미영광 아니야. 딸피가 과방에 갔을 때 영상이 조회수가 20만이 넘었다지. 한 달에 한 번씩 유행하는 릴스, 쇼츠들 찾아서 올리는 중이니까 관심 많이 가져줘. 태호공주는 계속 넘어지네.
재미없던데요.
에? 아참! SNS 활성화를 위해서 새로운 컨텐츠인 대신 전해드립니다. Coming soon. 다음 질문은 행사 더 많이 해달라, 그리고 공지 빨리 해달라. 최대한 노력하고 있긴 하지만 원활한 학과 생활을 위해서 더 노력을 해볼게. 건의함 영상은 매월 초에 올리니까 이 점들 다들 잘 알아두라고. 그리고 과방의 달력도 매월 1일에 붙일 수 있도록 노력 중이니까 이것도 잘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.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. 마지막으로 5월 행사에 대해서 말하고 나는 사라져볼게. 5월에는 정말 많은 행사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단대체육대회. 날짜는 아직 미정인데 피디님이 편집으로 넣어줘. 체육대회는 미인대 각 학과들끼리 축구, 농구, 달리기 등등 정말 많은 대회를 진행하고 있으니 모두 다 같이 미영광 응원해야겠지? 두 번째로는 학교 행사에 꽂힌 대동제. 5월 20일부터 22일까지 3일 동안 진행되고 다양한 먹거리들과 부스들도 진행되고 있을 테니 평소에는 쉽게 못 보는 다양한 가수들이 오니까 꼭 즐겨야겠지.
각종 행사들은 정확하게 날짜가 나오면 공지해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. 피디님, 날짜 나오면 자막으로 넣어줘.
싫어요.
이? 아, 그리고 지금 영상 보고 있는 너! 구독이랑 좋아요는 누르고 봐라잉. 난 간다. 오늘도 수고했어. 야, 근데 이번 대동제 누구 오는지 알아? Oh my 神様! 이건 뭐야? 헌진호 컴백 언제 하냐고? 늘 여러분 곁에 있어요. 헤엄 헤엄.
컷!
뭐? 보드게임을 하고 싶다고? 그건 가져와서 하라 해. 뭐야, 씨. 안 꺼졌었어? 왜? 말을 해야지. 야, 이, 야.
아니, 너무 아파 보여.
넘어가요. 구매 가능하냐라. 늘 여러분 곁에 있어요. 컷! <laughs>